네, 다 들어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먼저 오늘의 시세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자 ladder 일 시즌 시세입니다. 굴룬 천오백 원, 백순 삼천 원, 참룬 삼천 원, 조더닝 오천 원, 베르룬 만 칠천 원, 자룬 만 사천 원, 횃불 삼천 원, 조드룬 삼천오백 원, 샤코 삼천 원, 탈갑 오천 원, 유닉다대 만 원, 애니참 삼천 원, 무공 삼만 원, 수수 삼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ladder 일 시즌 즐기고 계신가요? 지금 약 십이 일차 되겠습니다. 십이 일차를 접어들어서 제가 아주 미친 빌드를 하나 갖고 왔어요. 뭐냐면 액트 쓰리 용병이 난리난 데 이어서 아주 그냥 영혼을 끌어모은 세팅을 준비했습니다. 이거 바로 어, 말할 것 같으면은 일단 인챈트, 어, 인챈트 마법 부여가 가능한 용병으로서 여기다가 화염기술 쓰리까지 중첩되는 아주 미친 빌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얘가 그렇게 좋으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었, 있는데 일단은 제가 준비한 거는 실레마예요. 실레마고요. 인내 껴줬고요. 안다리엘 두개골 그냥 공속 때문에 껴줬어요. 그런 다음에 앰플, 앰플 목걸이랑 그리고 레이븐 링, 그리고 뭐 아무튼 이상한, 이상한 링, 예, 싱글 플레이어 링 네, 돌았죠. 그리고 이, 어, 배틀 부츠 꼈습니다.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액트 쓰리 용병이 과연 쓸만한 용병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사 패치에서 되게 많이 업데이트 된 걸 확인을 했는데 이게 그렇게 왜 다들 액트 투 용병을 쓰는 이유는 뭘까? 액트 쓰리 용병하고 액트 파이브 용병이 그렇게 효율이 없다는 겁니다. 고형을 보면은 여기다가 Static Field를 쓰는 용병이 있고요. 그리고 인챈트 쓰는 용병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냉기갑옷 쓰는 용병이 있습니다. 아, 냉기갑옷? 냉기갑옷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인챈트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챈트 써보고 그 다음에 Static Field를 써보고 그 다음에 냉기갑옷 용병을 써볼 겁니다. 냉기갑옷은 혹시 내 나까지 걸어주나 그걸 한번 테스트 해볼 거고요. 일단 인챈트는 나까지 걸어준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구백 데미지가 나오고요. 어, 이 상태에서 제가 크리티컬 올려주고 간파 올려주고 하나하고 해피 삼형제 올려주고 그 다음에 바로 활세네 가가지고 멀티자 올려주고 가이드로 올려주고 속사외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 아무것도 안 올려줬는데 그냥 대충 해. 멀티슛, 멀티슛 앞에다 놓고 그 다음에 속사 쓰리, 그리고 텔퍼는 없어. 인내 갑박기 때문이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용병을 컨트롤을 봐야 되기 때문에 용병이 빨리 나와줘야 돼요. 이쪽으로 빨리 해봐. 어, 나, 나 좀 그거 인챈트 좀 걸어줘봐. 오, 걸어줬죠 방금? 걸어줬는데 이천팔백 데미지가 나오고 있어요. 속사는 몇이냐? 사천 데미지. 한 삼백, 그 마법 부여가 한 삼백 정도 올려주는 걸 확인했고요. 얘가 뭐 그렇게 셀 것 같진 않은데 데미지가 일단 이천, 어? 어? 아니 뭐 얘가 뭐 이천 데미지가 나와? 아, 파볼이 이천이구나. 와, 방금 찐 반응이었어요? 야, 얘는 미쳤다. 데미지 봐. 와, 천팔백. 와, 이 정도면 쌉 가능인 부분 아닙니까? 뭐 그렇게 세 보일 것 같지 않지만 일단 네가 써보세. 어, 오, 뭐야? 뭐야, 지 혼자 다 잡아. 와, 개쎄요. 와, 개쎄다. 뭐야? 역시 그 화염기술 쓰리에다 화염깎기가 들어가는 게 엄청난 삼십오 스킬, 삼십이 스킬. 와, 개쩔었지? 그러면 이거 가만 보면 여기 보세요. 봐보세요. 여기에다가 화염깎기, 어, 들어가죠? 여기도 화염깎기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는 안 들어가지만 그래도 그지같이 겁나 세다는 거. 와, 천팔백 데미지 소름인데? 어, 이거 괜찮은 용병인데? 아주 센세이션합니다. 대박입니다. 이 정도면은 좀 쌉 가능인 부분 아닙니까? 그럼 static field 냉기가 한번 또 뭐 말할 것도 없지. 겁나 좋은 아이템일 수가 있는 거지. 용병이 아주 그냥 어 뭔가 맛이 좀 나는데? 뭐 할맛 좀 납니다. 데미지 이천 데미지 개사기지. 루다로 찢겨버리고 어, 이렇게 신내로 찢겨버리고 속도 겁나 잘 나오네. 이 정도면 빠르지 공속이. 오호, 괜찮은 빌드란 말이야. telekinesis 없어. 아마존 없어. 내가 소서일스 유저라서 그런지 그게 습관이 돼버렸어요. 야, 좀 깔끔하게 다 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야, 일단 용병 자체가 그 지 혼자 하드 캐리를 할 수 있는 그 용병이 됐습니다. 벌써. 근데 어디 갔냐 얘. 미아돼서 왜 저쪽으로 나와? 어, 위쪽으로 튀어나오네. 뭐지? 넌 정체가 뭐냐? 텔레포트 쓰냐 설마? 자, 이 지 혼자 잡는 거 모습 보여줘. 지 역시 독의 군주는 가히 뭐 똥구녕에다가 쏴도 안 죽습니다. 독의 군주는 역시 화염면역 최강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화염면역 아 빡세 빡세 이러면은 이제 또 바꾸면 되겠죠. 뭐로 바꾸냐? 다음 타자 나가십니다. 다음 타자 뿅. 다음 타자 바로 static build 가겠습니다. 예, static build 개 좋아진 소문에 의하면 일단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얼마나 세진지 저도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일단은 용병을 바꾸게, 바꿔야 되기 때문에 돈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돈을 빼줄 거고요. 십만 정도만 빼주고요. 그리고 바로 스피드하게 어떻게 하느냐? 용병을 해고시켜버려요. 네, 넌 해고야, you fire. 이렇게 네, 떨어진 다음에 해고를 시켜주도록 할게요. 빵. Static build 용병 나이스 한 다음에 어, 뭐 화염 기술이 뭐 사실 그렇게, 어, 상관이 없지만 일단은 보겠습니다. 자, 데미지 오, 삼십 스킬밖에 안 나와. 이건 천이백밖에 안 나오네.
일단은 여기 있는 그 라이트닝 데미지가 이거랑은 비례하진 않네요. 신기하게도. 그러면 일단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염용병이 딱 봐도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죠. 화염용병 미만 잡인 것 같아. 바로 용병 지 혼자 사냥하도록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교살자? 교살자 못 잡아. 미안해. 자, 무더기. 아, 얘네들도 다 라이트닝 내성이야. 못 잡아. 어, 이쯤에서 라이트닝 용병은 그냥 접어버릴까 싶기도 하고. 오, 뭐야, 너 파이어 쓰냐? 파이어. 아, 내 스킨이지. 미안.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닝 같은 게 천칠백이면은, 어, 피구더기 새끼. 오, 어, 일단 쓰레기입니다. 네, 빠르게 접어버리는 또 빠른 빠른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바로 아이스 갑니다. 네, 아이스 조져줄 거고요. 영혼을 끌어모은 세팅. 역시 파이어 미만 잡인가 싶기도 하지만 그 돈 빼야지. 용병 하나 더 해야 되니까 용병 하나 또 돈을 빼자, 돈을 빼자. 뭐 공용 창고에서 안 빼도 된다고 하는데 두 칸짜리는 안 된다는 거. 두 번째 칸은 공용으로 안 된다는 겁니다. 뭔 개소리야. 아무튼 어떤 분이 댓글 남겨주셨거든요. 아니, 창고에서 돈을 빼-, 넣어놓고 그냥 용병 뽑아도 상관없다고. 어씨. 봐, 잠깐만. 어, 깜짝 놀랐어. 자, 이렇게. 자, 고용하고 아이스 용병까지 마지막으로 마무흐흐리. 자, 정의의 손길 용, 용 꺼져가는 불길까지. 데미지 천이백. 어우, 야, 얘는 데미지가 개구대기인데? 일단 냉기 갑옷을 저한테 써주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만 팔천 명중률 개쩔었지. 저한테 냉기 갑옷을 써줄 수 있는지 이 바가야로와. 야, 써줘란 말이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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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빨리 써주세요. 제가 이제 이천삼백입니까? 냉기 갑옷 써주세요. 아, 지만 쓰고 있어? 아, 지만 쓰고 난 안 써줘? 뭐냐 너? 지만 써? 와, 아, 치라요? 나 안 써줌? 어이씨, 이거 뭐 그냥, 어? 안 써주네. 야, 나는 안 써주냐? 어, 뭐야, 방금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안 써주나봐. 근데 이 해골 바가지는 왜 만들어졌지? 네가 소환했니? 어, 해골 바가지의 기능이 없는데? 해골 바가지 어떻게 소환한 거지? 아, 내 활에 있구나. 내 활에 있어요.
어, 이렇게 해서 아, 역시 아이스 용병 개쓰레기구나. 파이어 용병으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 용병은 말이죠, 진짜 넘사벽이야. 여러분들 액트 쓰리 용병을 쓰실 거면은 파이어 용병만 쓰세요. 파이어. 왜냐면 이제 인챈트 자체에도 그 명중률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아주 좋단 말이지. 그래서 이번에 파이어 용병으로 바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아나한테 아시아나 항공 짱. 어, 야, 잠깐만. 템을 날려버렸네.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